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미래 교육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꼰대 교수법과 인공지능 AI 교수법의 차이라는 다소 도발적인 주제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혹시 꼰대라는 단어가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단어를 단순히 세대 간의 갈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교육 방식이 지닌 한계를 상징하는 키워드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꼰대 교수법은 그 자체로 오랜 시간 동안 교육의 중심을 지켜왔습니다. 지식의 전달자로서 교수의 권위는 절대적이었고 학생들은 그 지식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존재였습니다. 반면 인공지능 교수법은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이는 교사와 학생의 역할, 지식의 습득 방식, 그리고 교육의 궁극적인 목표까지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교수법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우리가 다가올 미래 교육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꼰대 교수법의 핵심은 지식의 수직적 전달입니다. 교수는 완성된 지식의 탑을 쌓아 올린 건축가이며 학생들은 그 탑을 묵묵히 오르는 등산객과 같았습니다. 이 방식은 효율성과 안정성을 추구하며 오랜 세월 동안 인류의 지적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그 방식의 첫째는 강의 방식의 일방향성입니다. 전통적인 강의실 풍경은 교수가 단상 위에서 강의하고 학생들은 노트 필기를 하며 경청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교수는 지식의 보고였고 학생들은 빈 그릇에 물을 채우듯 지식을 채워나갔습니다. 이때 교수의 경험과 지혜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특정 학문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삶의 통찰력을 담아 전달하는 교수의 강의는 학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한계도 명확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이해도나 흥미를 고려하기 어려웠고 질문이나 토론의 기회는 제한적이었습니다. 둘째는 평가의 절대성입니다. 꼰대 교수법에서 평가는 주로 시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교수가 제시한 정답을 얼마나 정확하게 외웠는지가 학업 성취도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지식의 암기와 반복 학습에는 효과적이었지만 창의적인 사고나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학생들은 점수에 맞춰 공부하고 점수가 곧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처럼 느끼기도 했습니다. 셋째는 권위의 위계성입니다. 교수는 단순한 지식의 전달자를 넘어 존경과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교수의 의견에 반박하거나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이러한 권위주의적인 분위기는 비판적 사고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억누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꼰대 교수법은 오랜 역사를 통해 검증된 안정적인 교육 방식이지만 급변하는 시대의 요구에는 부응하기 어려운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교수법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마디로 지식의 수평적 상호작용을 지향합니다. 인공지능은 지식을 전달하는 존재가 아니라 학생 개개인의 맞춤형 학습을 돕는 조력자 역할을 수행합니다. 첫째는 개인화된 학습 경로입니다. 인공지능은 학생 한 명 한 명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개인에게 가장 효율적인 학습 콘텐츠와 속도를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풀 때 A 학생은 기본 개념이 부족하다면 인공지능은 개념 영상을 먼저 보여줄 수 있고, B 학생은 특정 유형의 문제풀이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해당 유형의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1일 과외 선생님이 1,000만 명을 동시에 가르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둘째는 실시간 피드백과 소통입니다. 인공지능은 학생이 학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정답과 오답을 알려주는 것을 넘어 왜 틀렸는지, 어떤 개념을 다시 학습해야 하는지 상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학생들은 궁금한 점이 생길 때마다 인공지능 챗봇에게 질문하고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을 넘어서 학생과 인공지능 간의 끊임없는 상호작용을 통해 학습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셋째는 경험 중심의 학습입니다. 인공지능은 가상현실 VR, 증강현실 AR 기술과 결합하여 학생들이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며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고대 로마 역사에 대해 배운다면 학생들이 가상현실 속에서 콜로세움을 직접 탐험하고 로마 시민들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교과서로 배우는 지식을 넘어 살아있는 경험으로 지식을 내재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인공지능 교수법은 학생을 수동적인 학습자에서 능동적인 학습 주체로 변화시키는 혁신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식을 암기하는 것을 넘어 지식을 탐구하고 활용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꼰대 교수법은 사라져야 할 과거의 유산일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교사는 훌륭한 학생을 만들지 못하지만 훌륭한 교사는 훌륭한 학생을 만드는 환경을 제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바로 이러한 환경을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교육의 본질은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교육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인간의 정서적 교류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인공지능은 학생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지식을 제공할 수는 있지만 학생의 불안한 마음을 다독여주고 삶의 방향에 대한 깊은 조언을 해주는 것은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교사는 지식 전달자가 아니라 학습 설계자이자 성장 촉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제공하는 방대한 데이터와 효율적인 학습 도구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학습 환경을 설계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인성과 창의성을 함양시키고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고 마하트마 간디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변화 앞에서 교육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인공지능은 교육의 모든 것을 대체하는 존재가 아니라 교사의 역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파트너입니다. 결론적으로 미래 교육은 꼰대 교수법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인공지능 교수법의 효율성과 혁신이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학생들의 개별적인 학습을 지원하고 교사는 그 시간을 활용하여 학생들과 깊이 있는 소통을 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깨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가르치는 것은 누군가의 삶에 영원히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라는 존 A. 데이먼의 말처럼 우리는 미래 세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교육을 함께 만들어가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